민족이 살려면 교회가 살아야 됩니다. 전부 예수를 믿고 주님 앞에 기도해야 반드시 이 민족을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우리가 애국하는 것은 교파를 초월해서 예수 그리스도 피값으로 세워진 교회마다 부흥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의 함성 소리가 하늘 보좌를 울리는, 하늘 보좌를 흔드는 이러한 우리 민족이 될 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이 민족을 세계 최대 강대국으로 세워주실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야구 경기를 보면 구 회 말까지 계속해서 뒤지던 한 팀이 홈런 한 방으로 구 회 말에 마지막 홈런 한 방으로 역전을 거두는, 역전승을 거두는 그런 팀들을 보게 됩니다. 인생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 말년에 와서 인생 역전을 이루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성경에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세웠던 사람들 가운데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은 칠십오 세에 인생 역전을 이룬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면서 복의 근원 삼으셨고, 계속해서 이삭이라는 사람, 그리고 특별히 요셉이라는 사람은 애굽의 노예로 갔다가 그는 국무총리가 되는 인생 역전을 이루었습니다. 계속해서 보게 되면 야곱이라는 사람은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야곱이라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이렇게 부르셨던 이 야곱 인생이 변해서 이스라엘로 바꿔지는 인생 역전을 이루었던 오늘 장본인이 있던 야곱입니다. 또 한 사람을 보게 되면 팔십 세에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인생 역전을 이뤘던 민족의 지도자 모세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인생 역전을 이루었던 사람들 가운데는 어부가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이 지상에서 최고의 축복을 받았던 사도 중에 사도 베드로라는 사람이 또한 인생 역전을 이루었습니다. 바울이라는 사람도 했습니다. 누가 해주셨습니까? 하나님이 해주셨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무엇이 실패하고 무엇이 어렵습니까? 좌절하지 마시고 반드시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셔서 인생 역전을 이루는 이 시간 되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말씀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소개되는 이 내용들을 잘 들으시고 단 한마디라도 세상 소리가 아니라 성경에 기록되었던 하나님 말씀의 결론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리고 마지막 결론의 말씀을 손에 붙드시고 반드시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셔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있습니다. 이 살인자는 가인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이 절은 말씀하시기를 가인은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며, 성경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으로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아무도 몰랐던 한 가지 사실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 드러난 모습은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그 내면에 어떤 다른 존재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자가 누굽니까? 성경은 지적한 대로 요한일서 삼 장 십이 절의 말씀대로 가인은 악한 자에게 속하여 아벨을 죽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악한 자가 누굽니까? 성경은 계속해서 추적을 하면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죄가 있는 곳에 마귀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처음부터 마귀가 범죄했다는 내용이 어떤 내용입니까? 인류 최초의 아담과 하와를 죄짓게 한 자는 창세기 삼 장 일 절에 나타나는 마귀가 아담 하와에게 죄짓게 했습니다. 그런 처음부터 범죄한 자였습니다. 그 다음에 아담 하와를 죄짓게 하고 난 후에 그런 또 이 사단 마귀는 누구에게 접근했냐면 가인에게 접근하게 됩니다. 이 가인을 통해서 아벨을 죽이게 만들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가인이 아벨을 죽였지만 실제적으로는 그 내면에 누가 있었냐면 마귀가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참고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신약 성경을 한 권에 소개하겠습니다. 마귀는 어떻게 해서 죄를 짓게 만들까요? 그리고 마귀는 어떻게 해서 가인에게 접근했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마귀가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성경은 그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그런데 표면적으로 드러난 가인의 모습이라 이 가룟 유다의 모습은 그들이 죄를 지었는데 그 내면에 누가 있었냐면 마귀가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고 성경이 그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계속해서 보게 되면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사단이 곧 가룟 유다 속에 들어갔다고 성경 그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두 가지 세계가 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첫째는 육의 눈으로 보이는 세계가 있습니다. 또 한 세계가 있습니다. 우리 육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자, 한 가지 얘기를 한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어떤 것이 존재할까요? 공기가 있습니다. 근데 공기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분명히 그러나 공기는 있습니다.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을 보여달라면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마음은 존재합니다. 그러나 마음은 우리 육의 눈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이 땅에는 눈으로 보이는 세계보다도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너무나 많다는 사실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귀신이란 존재, 현대의학자들도 인정합니다.
귀신은 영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분명히 귀신의 존재 인정한다면 하나님도 인정하셔야 됩니다. 성령은 분명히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사실 앞에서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인이 죄를 짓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하기를 창세기 사 장 칠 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선을 행한다면 낯을 어찌 들지 못하느냐, 죄가 문에 엎드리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죄가 문에 엎드립니까? 이 가인의 죄 문에 엎드려져 있습니다. 죄가 있는 곳에 무엇이 있을까요? 성경 분명히 지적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대로 성경 말씀하기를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하나니, 죄가 있는 곳에 마귀가 엎드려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문은 사망의 문이 되어버렸습니다. 가인의 인생의 문은 저주의 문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사람 무엇을 해도 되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을 계속해서 지적을 하는 것은 내용을 보게 되면 이 세상에는 두 개의 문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축복의 문이 있고 하나는 사망의 문이 있습니다. 하나는 생명의 문이 있고 하나는 저주의 문이 있다는 사실을 성경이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으며, 이 문은 축복의 문입니다. 분명 축복의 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들어가도 복이 있으며 나가도 복이 있다. 문의 출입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계속해서 말씀을 보게 되면 욥기서 삼십팔 장 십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사망의 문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습을 봅니다. 내가 못나서 그럴까요? 못나서 실패했습니까? 머리가 나빠서 실패했습니까? 아니면 주변 환경이 나빠서 실패했습니까? 아닙니다. 어쩔 수 없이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힘에 의해서, 어떤 영향력에 의해서, 어떤 보이지 않는 존재에 의해서 그 문이 내가 하는 일마다 형통하지 못하고 내 의지랑 상관없이 사람이 자꾸만 불행의 늪으로 빠져들어간 사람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역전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렇게 만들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간 여러분들이 분명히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반드시 역전 인생이 됩니다. 누가 그렇게 해주십니까? 하나님께서 해주십니다. 그러므로 지금까지 내게 여러 가지 고통 주었던 여러 가지 걱정, 근심, 염려 다 내려놓으시고 이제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하실 차례다. 그래서 성경 말씀합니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뭘 말씀합니까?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은 이 믿음을 가지시고 오늘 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계속해서 추적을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저주의 문, 죄의 문이 되어버린 이 환경 속에서 이 시대는 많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은 바로 이 가인과 같이 죄의 문으로 드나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에 생명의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이 가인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죄의 문으로 들어가는 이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문을 축복의 문으로 바꾸며 저주의 문을 축복의 문으로 바꾸고 사망의 문을 생명의 문으로 바꿔주는, 다시 말해서 지옥으로 가는 문을 천국 문으로 바꿔주는 이 축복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사건이 어디에 있습니까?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인류 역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도 기록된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사백삼십 년 지배를 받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사백삼십 년 동안 저 유대역사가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식민지 생활을 했습니다. 노예였습니다. 그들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습니다. 애굽, 지금으로 말하면 이집트에, 그래서 노예 생활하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하룻밤 사이에 역전의 인생을 만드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문 인방과 문 좌우 설주에 양을 잡아 그 피를 뿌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통 문 전체가 피로 범벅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양을 가리켜서 성경은 유월절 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보시는 것이 피에 있습니다. 어디 피입니까? 문인방과 문설주. 왜 하필이면 하나님께서 벽에 발라셔도 되는데 다른 것에 피를 발라도 되는 것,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왜 꼭 굳이 하나님께서 문인방과 문설주에 피를 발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유월절 양의 피를. 오늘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문은 평소에 어떤 문이었습니까? 노예들이 드나드는 문이었습니다. 노예들이 살고 있는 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문을 피를 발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시 전까지만 해도 노예들이 드나들던 이 문이 오늘 피가 발라지는 순간부터 이들은 자유인이 되었고, 이 속에 있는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장차 저 가나안 땅을 주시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에게 홍해바다에 길이 없는 곳을 길을 열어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구름기둥 불기둥을 세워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천사들이 그들을 보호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피 하나 때문에 노예가 변하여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애굽 사람이 애굽에 살던 자가 가나안 땅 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불기둥 구름기둥이 세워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을 내려서 만나도 내리게 됩니다. 이런 놀라운 일의 축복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유월절 양의 피에 있었습니다. 이 피를 가리켜서 성경 계속해서 계속 말씀 보게 되면 레위기서 일 장 삼 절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제물을 잡을 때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드릴 것이요, 하필이면 회막문에서 제물을 잡으라고 말씀합니다. 그게 피를 흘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 계속해서 말씀을 보게 되면 레위기서 삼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제물을 잡을 때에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이렇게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꾸 문에서 하나님께서 희생 제물을 잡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성경 계속해서 말씀을 보게 되면 레위기서 사 장 사 절엔 다음과 같이 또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제물을 잡을 것이요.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문에다가 피를 흘릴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성경은 참고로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는 우리가 아는 대로 모세가 기록을 했습니다.
모세가 기록한 이 책을 가리켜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요한복음 오 장 사십육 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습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구약을 읽을 때 수건이 그 얼굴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그리스도께 돌아가면 그 수건 벗어지리라. 오늘 전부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유월절 양의 피는 바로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에 이렇게 사도 바울을 통해서 고백되는 내용은 우리의 유월절 양 예수 그리스도가 희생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시 말해서 이 출애굽 역사에 나타나는 유월절 양을 피를 문설주 문의 방에 바른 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냐면 바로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 피를 바른 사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피를 바른 그 집에만 들어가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의 신분을 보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의 모습도 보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단 한 가지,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피 하나 때문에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 피로 말미암아 완전히 인생살이가 노예 생활하던 내 생활에 변해서 자유인이 되었고, 애굽에 살던 인생, 애굽에다 맞는 검다는 뜻입니다. 검은 곳에 살고 있는 세상 가운데 머물고 있던 내가 가나안의 축복을 받게 되고 불기둥 구름기둥이 세워지며 천사의 보호를 받는 이 축복을 우리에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문설주입니까? 가인이 죄를 짓고 난 후에 이것은 사망의 문이 되어버렸고 죄의 문이 되었고 지옥 문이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그 문에다가 피 발라. 예수께서 피를 발랐더니 어떻게 됩니까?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는 예수 피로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이 문 자체가 죄의 문, 사단 마귀가 버티고 있는 이 문이 예수 피를 발라지는 순간에 모든 것이 깨끗하게 다 처리되어버리고 죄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이제 이 문은 어떤 문이 되었습니까? 자유의 문이 되었고 생명의 문이 되었고 이 문은 더 이상 죄의 문이 아닙니다. 마귀가 거기 엎드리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을 우리가 보면 말라기에서는 예수 피를 가리켜 양잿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시 말해서 양잿물이 들어가면 모든 것이 표백되어 버립니다. 오늘 이것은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너 인생은 예수 그리스도 피로 말미암아 너는 구원받았고 죄 사함 받았기 때문에 그 문은 더 이상 죄의 문이 아니라 사망의 문이 아니라 축복의 문이 되었으며 내가 너와 함께하는 가나안의 축복이 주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계속해서 소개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구 절에 말씀하시기를 따라하세요. 내가 문이니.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문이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문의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죄의 문이 아니라 마귀의 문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문이 되었으며 그 문은 자유의 문이 되었으며 그 문은 축복의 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 말씀하기를 신명기 이십팔 장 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들어와도 복을 받으며 나가도 복을 받는 이 축복을 우리에게 지금 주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성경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이 문의 축복, 오늘 시편 구 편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편 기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우리가 사망의 문에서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그 죄의 문에 드나들던 내가 사망의 문에 있던 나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우셨습니다. 오늘 성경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편 백 편 사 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가 감사하며 그 문에 들어가며 내가 찬송하며 그 궁정에 들어가서 내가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하나님을 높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는 감사하며 그 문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죄 씻음 받았고 나는 죄 사함 받았습니다. 나는 구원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드나드는 모든 인생의 문은 다 축복의 문이며 감사의 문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감사하며 그 궁정에 들어간다는 건 뭘 말합니까? 내 저 천국에 들어갈 때에 내 하나님을 나는 찬양합니다. 주여, 나를 통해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성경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편 백십팔 편 십구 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게 의의 문을 열지어다. 내가 거기 들어가서 여호와의 이름을 감사하리로다. 오늘 여러분, 이 축복의 주인공이 여러분인 것을 믿습니까? 성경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 절에 뭐라 말씀합니까? 이는 여호와의 문이로다. 내가 따라서 의인이 그리로 들어갈지어다. 의인이 그곳으로 들어갑니다. 의인이 누굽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을 가진 사람이 이 시대의 의인입니다. 오늘 그 믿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믿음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성경은 오늘 본문 속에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이십사 편 칠 절을 여러분에게 본문을 소개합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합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오늘 성경 말씀입니다. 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무슨 말입니까? 사람들이 부끄러움을 일을 당하거나 사람들이 어떻게 내가 다른 사람 앞에서 제대로 내가 내세울 수 없는 그런 사람이라면 고개를 들지 못하게 되죠. 사람이 부도가 나버리면 고개를 못 듭니다. 창피하게 생각합니다. 사람이 죄를 지으면 고개를 못 듭니다. 오늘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전 종전에는 죄의 문에 있던 너를 내가 머리를 들게 하리라. 이제는 부끄러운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피로 정결케 되었기 때문에 오늘 성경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문들아 머리를 들지어다. 오늘 영원한 문들아 머리를 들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성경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편 이십사 편 팔 절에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광의 왕이 뉘시뇨. 오늘 그는 강하고 능하신 여호와시요 그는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시리로다. 우리 하나님은 강하신 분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능력이 전지전능하세요.
그분 앞에는 안 되는 일이 없습니다. 그분을 가리켜 우리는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축복의 주인공이 여러분인 것을 믿으세요? 성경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시편 이십사 편 구 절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문들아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머리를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그렇게 말하면서 오늘 시편 이십사 편 십 절에는 성경 이렇게 강조합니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뇨? 성경 강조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하나님이 만군의 여호와, 그분이 영광의 왕이시라는 것을 성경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면 성경은 이렇게 천국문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저 천국에 갔더니 그 천국문이 있는데 열두 개 문입니다. 열두 개 문이 있는데 열두 개 문이 성경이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문마다 한 진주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두 진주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문 전체가 천국문은 전부 다 진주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왜 하필이면 천국문이 진주로 되어 있을까요? 이 진주문을 통과해야 천국을 들어가려면 반드시 천국문을 통과하지 않으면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이 문을 통과해야 되는데 이 문이 왜 천국문이 진주문으로 되어 있습니까? 성경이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렸던 만나를 가리켜서 만나는 진주와 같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주와 같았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만나입니다. 이 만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내려준 하나님의 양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친히 하시는 말씀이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에서 오십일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도 죽었거니와 이 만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인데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 예수님을 가리켜 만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만나가 진주와 같다 그러셨고 진주가 만나같이 말씀하고 있다면 만나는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다면 진주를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천국문은 진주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천국문의 주인이 누구냐? 예수님이십니다. 이 사실 믿습니까? 오늘 이 천국문을 통과하지 않으면 천국 못 들어갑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말씀하시기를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고 아버지께 올 사람은 예수님을 통하지 않으면 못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바로 천국의 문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진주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진주를 만드는 조개가 있습니다.
학설에 의하면 약 백오십여 종의 진주를 만드는 조개가 세계에 분포되어 있는데, 특이한 것은 한 가지 공통점은 진주를 생산하는 조개는 이 조개 껍질이 먹이를 찾아서 꾸벅꾸벅 하다가 모래알이 들어갑니다. 조개살은 대단히 연하고 부드럽습니다. 이것이 모래알이 조개살에 붙어버리면 떨어지질 않습니다. 이것이 계속 붙어있으니까 나중에 상처가 생기고 살이 찢어집니다. 조개 피는 흰 액체입니다. 이 조개가 그 상처가 자꾸 생기니까 이것을 떼어낼 수는 없으니까 자신의 피를 흘리면서 모래알을 쌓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십 년이 가고 이십 년이 가고 삼십 년, 오십 년, 백 년이 갈 때에 거기서 아름다운 진주가 나옵니다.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온몸이 찢어져 버렸습니다. 상처가 생겼습니다. 그 몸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진주 같은 아름다운 보석들이 나옵니다. 천국의 문이 진주라는 것은 고난을 통하여 십자가를 통해서 주님을 향해서 가고 있는 이 사람들이 그 문을 통과하게 되는데, 오늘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오 절로 사십육 절에 말씀하시기를 천국은 마치 진주와 같으니 값비싸고 귀한 진주를 만남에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느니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진주를 자신의 모든 걸 다 팔아서 진주를 샀다 그랬습니다. 복음적으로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내 인생을 다 투자하고 내 인생의 전부를 다 드리더라도 진주 되시는 예수님을 내가 만나면 모든 걸 포기할 수 있고 모든 걸 다 투자해서 그분을 내가 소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분을 내가 만나서 그분을 붙들어야 됩니다. 그분을 내가 가슴에 품어야 됩니다. 그리할 때에 천국은 그 사람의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결론으로 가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바로 유월절 양의 피가 발라진 그 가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집이 있습니다. 그 집은 어떻습니까? 어린 양의 피로 문설주 무늬망에 피 발라진 이 집, 이 속에만 있으면 재앙이 오지 않습니다. 축복이 있습니다. 거기 드나드는 문은 축복의 문입니다. 잠시 전까지만 해도 노예들이 드나드는 문이, 그 문이 피가 발라지는 순간부터 이 문은 자유인의 문이 되었고 가나안 땅 가는 축복의 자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그곳이 어디입니까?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에 하나님 피가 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오늘 문설주 무늬망에 발라졌다면 오늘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예수님은 하나님 본체십니다.
그분의 피가 교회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분명 그렇다면 그 주인이 누굽니까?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몸된 교회에 들어오신 분들입니다. 이곳에 들어오신 여러분은 바로 이제 잠시 전까지 노예 생활했던 내 신분이 변하여 나는 애굽에서 살고 있던 내 인생이 가난의 인생이 되었고, 이제는 불기둥 구름기둥이 나를 지켜주고 계시고, 홍해바다 같은 길이 없는 곳도 하나님께서 앞으로 길을 열어주시는 바로 그분이 여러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성경에 기록된 소개를 했습니다. 삼십여 군데 구절을 제가 소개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까 삼 부 예배 때 한마디로 제가 설교하러 올라왔을 때 죽을 뻔했습니다. 나는 여러 번 죽을 뻔했어요. 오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설교를 하러 내려올 때까지는 아무렇지 않았는데 의자에 앉는 순간에 사탄이 저를 얼마나 공격을 하는지. 왜 그렇습니까? 예수 피 그리고 십자가, 예수 이야기를 하려니까 이 사탄이 질색을 해요. 오늘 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게 되고 믿음을 가져버리면 사탄은 발버둥을 칩니다. 그렇게 가만 내버려 두면 지옥 끌고 갈 텐데, 오늘 그 사람을 완전히 믿음 안에 바로 들어오게 해서 천국 사람으로 만드는 것을 사탄은 가장 싫어해요. 그런데 강대상에 서서 말씀을 전해지는 순간에 제 몸은 날아갈 듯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오늘 이것은 분명히 제가 깨닫습니다. 아, 이 자리에 반드시 죄의 문이 변하여 축복의 문이 되는 사람이 있고, 오늘 여러분들이 자유인이 되어서 이 땅에서 물질에 눌리지 아니하고 물질에 종살이하지 않고 질병에 종살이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종살이하지 아니하는, 성경 말씀입니다. 너는 어느 곳이든지 가든지 머리 되며 꼬리 되지 아니하고 너는 위에 있으며 아래에 있지 아니하는, 오늘 이 축복의 주인공을 여러분에게 두고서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강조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말씀하시기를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이제는 모든 죄에서 벗어난 분들입니다. 오늘 그 믿음을 갖는 여러분 되십시오. 따라서 주여, 나는 자유인입니다. 크게 하세요. 주여, 나는 가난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다시는 이 세상의 종이 아닙니다. 반드시 어느 곳이 가시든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시고 승리하시는 이 시대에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은 작은 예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